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English Dr. Kaylin이에요. 스티브, 너도 그래? <laughs> 왜 나한테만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이 표현을 오늘 같이 배워볼게요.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저는 울고 막 그런 사람 아니에요. Happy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 표현 우리 쓸 때 가끔 있잖아요. 아, 도대체 왜 이런 일은 나한테만 생기는 거야? 영어라면요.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라는 표현이에요. 자, why, 왜, 도대체 do these things, 이런 일들이, these가 이런이라는 표현이죠. So why do these things, 이런 것들이 왜 어떻게 돼요? 나한테 항상 일어나요 라는 표현이잖아요. 자, always happen to me 라고 하시면 돼요. Happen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도대체 왜 이런 일들 나한테만 일어나는 거야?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자, 여기 제가 억울한 그 말투 느끼셨나요? Me 할 때 특히. 왜냐면 왜 나한테, 나한테, 당신도 아니고 나한테 이걸 강조해주기 위해서 me를 조금 더 억울하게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잘하셨어요. 조금 더 하면 완벽하실 것 같아요. 자, 완벽하게 억울함을 장착하고, 아니 도대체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이걸 하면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Me! Me! 이렇게 강조를 해도 되겠네요. 원어민과 함께 연습해 볼게요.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 Why do these things always happen to me?